사실상 추가 대책을 내놓을 거란 전망입니다. 먼저 손영환 기자가 오늘 나온 내용부터 짚어드립니다.
꼬리물기 놀이. 꼬리 물고 놀아봐.
주택 서민들이 부담하기에는 지금 분양가가 상당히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민간 택지의 경우에 있어서도 분양가 상한제를 진행하는 검토할 필요가 있지 않았나.
원래 댕기견은 꼬리가 없이 뭉툭한데 댕기견 후손이라 횡성이가 꼬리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모양입니다. 자기 꼬리를 보면은 계속 물어뜯고 있네요.
시행령을 개정을 해서 분양가 상한제 지정 요건을 개선하는 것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금은 공공택지에만 적용되고 있는 분양가 상한제가 곧 민간택지 주택에까지 확대 시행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싼 값에 건축비와 법정 이윤을 더해 정부가 상한선을 제시하는 방식입니다. 민간택지 적용엔 조건이 까다로워 지난 2014년 이후 한 번도 대상이 된 곳이 없었습니다. 정부가 제시하는 분양가가 기존 주택 시세보다 낮게 책정될 가능성이 커 집값을 끌어내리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너 꼬리 세게 물어봐. 아픈가 안 아픈가? 어? 횡성아, 너 꼬리 세게 물어봐. 아픈가 안 아픈가? 세게 물어봐. 일로와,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브라우니 물고 이리 와.
강릉으로 가는 KTX 산청 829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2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20시 23분에 강릉으로 가는 KTX
이리 와, 이리 와. 횡성이 이리 와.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타는 곳 가시기 바랍니다.
이리 와. 거 있지 말고 이리 와.
The KTX Sancheong train number 829 departing for Gangneung at 2023 will be from platform 2.
이리 와, 이리 와. 브라우니 물고 놀.
To platform 2. The KTX Sancheong train number 829 departing for Gangneung at 2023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2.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2.